여러분 안녕하세요. 앨리스 펑크예요. 아! 자, 여러분 제가 만든 브랜드 프랜틱 서비스의 FW 일 차 제품이 오픈됐어요. 아! 저 이번 에스에스 시즌 오픈하고 상상 이상으로 많은 분들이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하루하루 감격스러운 나날을 보내고 있었는데요. 또 에프더블유에는 또 어떤 예쁜 옷을 만들어야 할까 고민 고민 끝에 진짜 열심히 준비한 옷을 오늘 여러분들께 최초 선보여드려요.
펑도리도 잘 밀 수 있다고 하던데요.
뽕돌이까지도 가능한 옷들이 있죠. 그래서 오늘 제 진심을 담아서 저의 모든 에너지를 담아서 FW 아이템들을 선보이게 됐는데요. 무엇을 상상하든지 그 이상일 거고요. 빠방하게 이십구 센티미터의 수요 입점이랑 같이 준비했으니까 여러분들 끝까지 일 분 일 초 놓치지 마시고 같이 봐주세요. 띠딧! 구월 되면 우리가 그거 있다? 마음이 또 두근두근 설레어서 가을, 겨울 아우터를 사긴 사는데 솔직히 지금도 조금 땀 나거든요? 그럴 때 우리가 가장 많이 입게 되는 거, 손이 가장 많이 가는 게 뭐야? 맨투맨. 근데 저도 제가 만든 옷이고 제가 진짜 입고 싶은 핏이 있었어요. 솔직히 제가 지금 일을 낸 것 같아요. 이게 생각보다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마음에 드는데요. 어깨도 쫙 이렇게 드랍 숄더 돼 있어가지고 컬렉션 블라우스 같이 제가 이렇게 핏을 디테일을 만들었어요. 어, 저는 무난한 옷 좋아하는 펑순에서 못 입는 거 아니에요? 이럴 수가 있는데 아니, 소재가 또 후들후들 거리는 얇은 스웨트 소재여가지고 어깨가 부담스럽지 않고 탁 탁 떨어지는 게 입으면 진짜 너무 예뻐요. 또 우리가 이 스웨트셔츠 하나만 딱 입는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 그러니까 비율 잘 살려줘야 돼. 살짝 크롭 기장인데 적당히 허리 쫙 이렇게 올라오면서 볼륨감 있으면서 진짜 이건 핏이 예술이야. 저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One shoulder, off shoulder. 어딘가 끼발산을 해야 된다. 술 먹고서는. 왜?
술이요?
밤에 술 먹을 때나 회식할 때 살짝 이렇게 어, 어깨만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은 예쁘잖아.
어.
제가 이 옷을 만들고 너무 잘 나와서 제가 좋아하는 네이비 컬러랑 그레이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만들었는데 저 이거 한 세 가지 컬러 더 만들 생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이게 뜨거운 성원을 또 보내주신다면은 컬러별을 좀 더 만들어 볼게요. 근데 또 어, 우리 펑순이 분들이 다 많이 입어야 되잖아. 가격을 정말 좋게 해가지고요. 오늘부터 내일 오전 열 시까지 이십구 센티미터 수요 입점회에서요. 칠만 원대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아, 그리고 한 가지 좀 보태자면 이 자수? 살짝 빈티지한 이런 명조체를 딱 있어가지고 그냥 고급지잖아. 아까부터 계속 스커트가 눈길을 가셨을 것 같은데 저지 소재로 편하고 캐주얼하게 입은 딱 그냥 대충 입은 느낌으로 만들고 싶었어요. 근데 또 이런 저지 소재가 특성이 여러분, 이런 셔링 없이 맨맨하게 만들잖아요. 그럼 이 앞에 큰일이 일어나요. 막 이렇게 뭐 너무 섹시해지고 몸매 라인이 도드라진단 말이야.
너무 섹시해.
꼬임과 셔링 디테일을 넣어줘가지고 골반이나 힙 체형 보완을 시켜줬어요. 너무 후줄근하게 고무줄 치마 같아 보이는 거 아니에요? 할까봐 저 이 벨트랑 같이 딱 하니까 어때요? 편하면서 옷 잘 입는 느낌 들잖아요. 얼마나 편하냐면요.
이렇게 늘어나, 이렇게. 요거는 딱 그거야. 골반이 좁은 펑순이들이 입으면은 진짜 이 라인이 예술이야. 킴 카다시안 만들어주는 거야. 올 가을에 bulky한 니트부터 다 같이 잘 입을 만한 미니스커트 찾았다 하시는 분들은 이 스커트 그냥 가시면 돼요. 다른 브랜드 어디에도 볼 수 없는 디자인이니까. 저는 어떻게 입을 거냐면요. 여기다가 까만 시스루 스타킹이나 레이스 스타킹 내가 좋아하는 거지. 그런 거에다가 아가일 패턴 양말이나 그 니트 양말을 딱 신는 거야. 그런 식으로 막 귀엽게도 입고 싶어요. 이거는 밴드로 되어 있고 워낙 잘 늘어나는 소재여가지고 프리 사이즈 한 사이즈고요. 제가 보기엔 사사부터 한 육십육? 펑순이들까지 다 맞을 것 같아요. 또 가격 궁금하잖아. 정상가 십삼만 이천 원인데요. 구월 사일 오전 열 시까지 오만 원대 구매할 수가 있어요. 제가 또 양말을 또 엄청 좋아하는 만큼 괜찮은 양말을 만들었어요. 보시면 제가 지금 그레이랑 화이트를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신었어요. 얘가 sheer knee socks라고 되게 얇은 소재로 만들어져가지고 하나만 신어도 예쁜데 두 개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신어도 되게 예쁘거든요. 그래서 진짜 양말 어디서 사야 할지 모르겠다. 예쁜 핏 그냥 딱 검증되는 양말 사고 싶다 하시면은 그냥 얘 있잖아. 컬러도 세 가지고요. 이렇게 세트로도 세 가지 세트로도 팔고 하나씩 단품으로도 팔고요. 이 로고가요 또 보시면은 뒤에 프린팅 로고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얘 두 개 레이어드 하면은 포인트 되면서 너무 예쁘잖아. 우리 또 펑순이부터 펑돌이들까지 다 같이 입을 수 있는 빈티지한 windbreaker를 제가 만들었어요. windbreaker가 거의 남성용으로 나온 거라서 남자친구 뺏어 입었거나 남성 사이즈 옷을 샀구나 이런 느낌인 거예요. 근데 저는 또 저만의 패션 철학이 있잖아요. 여자가 입었을 때 예쁜 오버핏으로 만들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어깨 같은 건 싹 굴려주면서 여기 살짝 턱을 넣어줬어요. 이런 디테일. 그리고 컬러 요즘 꽂힌 컬러가 있거든요. 버건디, 네이비, 그레이 어느 하나 튀는 게 없는데 고급스럽고 세련된 그런 windbreaker를 만들었어요. 소재도 제가 엄청 많이 봤거든요. 주름 가공이 되어 있는 빈티지한 소재를 사용해서요. 너무 과하거나 막 반짝반짝거리거나 막 그런 느낌 없이 자연스러운 그런 소재로 만들었어요. 네이비, 버건디 톤이 짙은 톤인데 화이트 파이핑 처리를 해서 확 살려주는 느낌이 있죠. 이거 심지어 여러분 지금 제가 입어도 예쁜데 키 백팔십 펑돌이, 아 직원 <laughs> 사실 펑돌이는 아닌 것 같아. 키 백팔십 직원 남성분이 입었을 때도 굉장히 예뻤거든요. 남자친구랑 같이 입어도 되는 그런 옷이에요. 거기다가 또 제가 좋아하는 게 있어요. two-way 지퍼. 이렇게 밑을 오픈해서 스타일링을 딱 해주는데 이것도 너무 멋있는 포인트 중에 하나 아니에요? 저처럼 이렇게 또 제니 선글라스, 제니 선글라스 머리 툭 얹어주고 밖에 친구도 딱 백 들고 만나는 거야. 근데 멋있잖아. 얘네 옷 포인트가 뒤에 뒷판에 큰 프랜틱서비스 로고거든요? 이거? 귀엽지? 이 컬러 말고 또 사심을 담아서 만든 컬러가 있거든? 제가 블루에서 꽂혔어요. 어머! 그레이빛 블루랑 라이트 블루랑 톤을 다르게 해서 산뜻하게 프린트 딱 들어가게 했어요. 어, 두 가지 컬러 너무 고민되겠는데?
그럼 가격은 얼마예요?
구월 사일 오전 열 시까지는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구만 원대로 할인해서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저는 가장 손이 많이 가는 팬츠가 와이드 팬츠예요. 근데 이 와이드 팬츠가 진짜 만들려면요, 여러분 얼마나 까다로운지 아세요? 이걸 핏을 정말 많이 보고 그 환상의 그 비율 있잖아. 그걸 조합해서 만든 건데요. 라이트한 블루 컬러고요. 사실 이런 컬러가 우리 에프더블유에 입는 아우터들이랑 다 잘 어울리더라고요. 핏은 뭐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예쁘고요. 이렇게 골반에 툭 걸쳐 입는 핏이에요. 워싱을 살짝 무릎 위쪽으로 해가지고 다리 라인이 좀 길어 보이게 디자인을 해서 골반에 걸쳐 입어도 다리가 짧아 보인다거나 그런 느낌 없이 걱정 없이 입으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맨 밑단에 데미지 디테일이 있어서 빈티지하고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이 있어요. 요거는 그냥 설명 길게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냥 입은 게 너무 예뻐. 아, 뒷모습 이거 했다. 이 포켓을 딱 위쪽으로 예쁜 딱 황금 각도에 달아가지고 힙업 리프팅을 했어요. 이 정도 데님 팬츠를 디자인한 거면은 과학적으로 <laughs> 디자인한 거 아니야? 너무 예쁘죠? 구월 사일 내일 오전 열 시까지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십일만 원대 구매하실 수가 있으니까 어, 인생 와이드 데님 팬츠 찾고 싶다 하시면 당장 이십구 센티미터로 달려가세요. 그리고 어디에나 필요한데 예쁜 걸 찾기 힘든 게 뭐예요? 벨트잖아. 프랜틱 서비스가 또 벨트 맛집인 거 아시죠? 에프더블유 되면은 이렇게 살짝 브라운 워싱이 된 벨트들 만들고 싶었거든요. 진짜 탄탄한 소가죽으로 사용하면 할수록 더 길들고 프랜틱 서비스의 벨트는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게 총장도요, 다른 브랜드 벨트보다 더 길고요, 타공도 훨씬 많아요. 벨트 하나 사면은 모든 옷에 끝내시라고 이렇게 만들었어요. 저 진짜 세심하죠? 이거 진짜 가격이 너무 좋은 게요, 육만 원대 구매할 수가 있어요. 미쳤다 미쳤다. 저 봐봐요. 저 지금 흰 티에 청바지만 입었는데 벨트가 싹 이렇게 빈티지하게 들어가니까 옷 잘 입어 보이잖아. 벨트가 그렇게 중요하답니다, 여러분. 짠! 완전 가을 멋쟁이로 짠 변신했죠? 에프더블유 옷을 만들 때 가장 만들고 싶었던 게 트렌치 코트였어요. 어깨나 패턴도 과장되면서 딱 하나만 딱 걸쳐도 멋있는 그런 트렌치 코트를 만들고 싶었어요. 소재도 화르르 떨어지면서 밀도가 탄탄한 코튼 개버딘을 사용해서 딱 입었을 때 이렇게 소재감이 촥촥 살아요. 뭔가 해외 컬렉션에서 보일 것 같은 느낌? 자세히 보시면 어깨선이 굉장히 특이하다고 느끼실 텐데요. 앞으로 이렇게 돌아 나오는 입체 패턴을 사용했어요. 옷은 어깨가 생명이야. 박음질을 세 줄로 입체 패턴을 만들어서 레글런인데도 어깨가 좁아 보이지 않고 어깨가 확 살게 어깨 볼륨을 살렸다. 버튼도 여러분 기교 넣지 않았어요. 다 잠그면 얘는 히든 버튼에서 깔끔하게 마무리되고요. 맨 위에 버튼만 이렇게 큼지막하게 하나 딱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 디테일로 승부 보는 그런 트렌치 코트인 거지. 여러분 그리고 베이지 컬러가 은근히 사람 톤을 많이 타요. 근데 저는 크리미한 베이지 컬러를 사용해서 피부톤 안 타고 누구나 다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뒤에도 트임이 화끈하게 확 들어가 있어서 싹 퍼지는 게 되게 아방한 느낌이어서 그냥 이 트렌치 코트 제가 한마디로 말할게요. 제 새끼지만 너무 멋 있다. 멋있는 것도 멋있는 건데 앞기장이 좀 더 길고 뒷기장이 좀 짧아서 실제로 입었을 때 더 편해요. 이거 내가 만들어서 말하기 좀 그런데 몇백만 원 하는 명품 브랜드의 트렌치코트 같거든요. 근데 가격이요, 내일 구월 사일 오전 열 시까지 이십구 센티미터에 가시면요 이십육만 원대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 앨리스의 비밀과외 할 때마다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이런 얇은 기본 이너들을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또 다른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다. 언니 근데 그냥 기본 레이어드 티셔츠 어디서 예쁜 거 사요? 그래서 제가 만들었잖아요. 딱 슬림한 느낌의 무지예요. 적당히 여유로운데 또 몸에 적당하게 슬림하게 붙어. 그리고 저는요, 배가 이슈가 있어요. 그냥 무지 티셔츠 입으니까 동그랗게 배 라인이 이렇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배에다가 tuck을 넣었어요. 여기는 one tuck, 여기 two tuck 이렇게 넣어서 살짝 자연스럽게 주름 주면서 내 배가 아니고 그냥 옷 주름처럼 보이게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서 라인이 싹 들어가서 더 날씬해 보이는 거지. 울 혼방에다가 스판도 많이 들어있어서요. 보이시죠? 엄청 쫀쫀하게 잘 늘어나. 이건 화이트, 그레이, 블랙 세 가지 있거든요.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으니까 이건 하나씩 갖고 계시면서 겨울에 이너 스타일링 할 때 입어도 예쁜 그런 티셔츠예요. 원래 가격도 육만 팔천 원으로 좋은데요. 내일 오전 열 시까지 할인하면 사만 팔천 원대 구매할 수가 있거든요. 컬러별로 쟁여둬야 올 겨울 스타일링 걱정이 없다.
기본 딱 하나만 먼저 산다면 무슨 추천?
무조건 화이트. 화이트 티셔츠는 어디든 입을 수 있을 거. 화이트 먼저. 요새 컬렉션들 보면은 어두운 데님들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베이지나 카키, 그레이 이런 아우터에다가 이렇게 어두운 데님을 입는 게 너무 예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만들었는데 제가 왜 여태까지 막 이런 어두운 컬러의 뭐 생지 데님을 안 만들었냐? 이염이 너무 심해. 제가 예전에 화이트 샤넬백을 든 적이 있거든요. 데님에서 이렇게 파랗게 다 묻은 거야. 컬러감, 그 빈티지한 느낌은 좋은데 그런 모든 불편한 게 다 싫어서 이염이 적은 non-fade 원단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 non-fade 원단은 그냥 생지 데님 입을 때보다 훨씬 이염이 적고요. 유연해가지고 왜 생지 입었을 때 그 갑옷 같은 불편함이 없어요. 거기다 호발워싱을 통해서 표면을 좀 부드럽게 만들었고요. 세탁을 많이 해도 물 빠짐과 변형을 최소화하게 만들었어요. 앨리스 펑크가 만들었는데 당연히 핏은 예쁠 테고, 이 데님 팬츠는 컬러가 두 가지 있는데요. 제가 입고 있는 인디고 블루랑 블루 이렇게 두 컬러가 있어요. 그래서 이 인디고 데님 가격이 어떻게 되냐, 정상가가 십육만 팔천 원인데 내일 오전 열 시까지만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십일만 원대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변형 적고 이염 적고 핏 예쁜 이런 인디고 데님 분위기 하나 좀 있어줘야 되잖아. 그리고 제가 진짜 자주 입는 게 박시한 티셔츠예요. 이 롱 슬리브 티셔츠는 진짜 나 여름 빼고 매번 이렇게 입는 것 같아. 할리 데이비슨 빈티지 긴팔 티셔츠를 모든 나라를 갈 때마다 빈티지 샵에 들러서 사곤 하거든요. 그게 좋았던 건 오래 입어서 낡은 그 워싱감, 이 그래픽의 크랙감 이런 것들이 되게 그냥 멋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살짝 피치감이 느껴지면서 워싱이 돼서 빈티지한 소재의 긴팔 롱 슬리브 티셔츠를 만들었어요. 되게 부드럽고요. 몸에 쫙 척척 감기는 느낌, 그 여리여리해 보이게 하는 핏을 잡아서 다른 브랜드의 큰 사이즈 티셔츠 샀을 때보다 훨씬 입었을 때 여리여리해 보일 거예요. 소매도 굉장히 길어요. 근데 또 제가 좋아하는 핑거 홀 디테일을 넣었어요. 점퍼 같은 거 입을 때는 핑거 홀에다가 손을 딱 넣는 거야. 안녕 이런 거 귀엽잖아. 포인트 그래픽을 다른 티셔츠들보다 조금 더 위쪽으로 해서 비율이 좋아 보이게 또 그래픽 위치를 잡았어요. 그리고 얘 장점, 소재감이 되게 톡톡해. 만져봐, 두께감은. 그래서 가을 겨울에 이거 딱 입으면 되게 춥다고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진짜 입으시면 촉감 반해버리실 거예요.
오!
이것도 호불호 없이 다 누가 입어도 예쁜데 기본으로 블랙 가줘야지. 이렇게 두 가지 컬러가 있어요. 롱한 아우터랑 같이 매치해도 예쁘고 되게 박시한 티셔츠에다가 약간 옛날에 그 효리 언니 느낌으로 반다나 해도 너무 멋있는 거지. 하나 갖고 있으면 진짜 주구장창 가을 겨울 우려 먹을 티셔츠다. 가격이 또 깜짝 놀랐습니다. 구월 사일 오전 열 시까지는요 육만 원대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긴팔 쭉티 교복으로 하나 갖고 싶다 하시면은 어디 달려가기? 이십구 센티미터 달려가기. 자, 그리고 트렌치코트 착장부터 지금까지 눈에 계속 띄는 아이템이 있으실 거예요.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요 헤어 반다나인데요. 여름부터 쭉 꽂혀 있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만들었어요. 프랜틱 로고 띵띵띵띵 해다가 빈티지하게 별을 박아가지고 두 가지 만들었는데요. 사이즈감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여러분 육십에 육십 그 반다나 있지? 그거는 헤어에밖에 못해. 근데 요거는 제가 사이즈를 가슴에도 이렇게 할 수 있는 크기로 만들었고요. 골반에도 두를 수 있는 크기, 가방에도 할 수 있어, 헤어에도 할 수 있어, 그냥 무궁무진하게 여기저기 잘 쓸 수 있도록 적당하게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또 얘는 또 가격이 좋아요. 원래 정가가 육만 팔천 원인데 할인가 내일 오전 열 시까지 사만 원대 구매하실 수가 있거든요. 진짜 이거는 겨울, 여름 할 거 없이 뽕뽑템 될 거예요. 가을, 겨울 하면은 뭐 많이 입어? 가디건을 엄청 많이 입잖아요. 또 프랜틱 서비스가 가디건 맛집으로서 가을, 겨울 버전의 기본 가디건이 나왔는데요. 뭐 흠 잡을 데가 없잖아. 소매 기장도요 길어가지고 아우터 입었을 때 살짝 가디건이 나와줘야 여리여리 예쁘거든요. 대신에 요거는 이 소매 부분이 살짝 이렇게 워머같이 고이게 입으셔야 되고요. 핑거 홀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러면서 싹 타이트하게 떨어지는 게 엄청 여리여리해 보이죠. 요 가디건도 살짝 너무 길지도 짧지도 않은 기장감에 또 너무 들러붙지도 않아요. 니트 탑으로 입으셔도 예쁘고요. 가디건 다 버튼 오픈해서 원피스 같은 거 위에 딱 걸쳐줘도 예쁘거든요. 그래서 일단 가디건을 하나 제대로 된 거 사면은 활용도가 너무 높잖아. 이렇게 살짝 hairy한 소재감이에요. 괜히 맨살에 입어서 따갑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하나도 따갑지가 않아요. 오히려 만져봐, 부드러워.
아, 오, 보는 거랑 다른데?
어. 이게 볼 때는 이렇게 hairy 부클부클한 느낌이 있어서 따가울 것 같은데 입었을 때는요 얘가 몸을 쫙 감싸는 느낌? 엄청 가볍고요. 엄청 따뜻해요. 또 소매도 길고 허리 라인이 딱 잡혀 있으니까 코르셋을 입은 것 같이 몸매가 너무 좋아 보이는 거지. 보통 가디건들이랑 다르게 허리 라인을 살짝 넣어가지고 몸매가 살짝 이렇게 굴곡지게 보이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약간 뽀샵으로
넣은 느낌이잖아. 그리고 얘 컬러가 세 가지 있는데요. 아이보리 컬러, 블랙, 그레이 이렇게 세 가지 있었는데 이런 거는 컬러별로 쟁여두시면 가을 겨울 쭉 너무 잘 입겠죠? 헤어리 슬림 가디건은요. 가격이 내일 오전 열 시까지 팔만 원대 구매하실 수가 있거든요. 아, 이거 당장 사야 되는데? 내가 자꾸 당장 사라 그래서 죄송한데 예쁘잖아요. 필요하잖아요. 제가 입고 있는 쇼츠 눈길이 계속 많이 가셨을 텐데요. 어? 언니 에프더블유인데 왜 데님 쇼츠를 만들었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으시죠? 제가 작년, 재작년? 몇 년 전부터 겨울 아우터에다가 데님 쇼츠에다가 니트 스타킹이나 그 시스루 블랙 스타킹을 매치하고 부츠를 신는 룩들이 있었어요. 그 데님 팬츠가 되게 옛날 거였는데 무늬가 너무 많은 거예요. 저도 워낙에 데님을 좋아하고 쇼츠를 좋아하니까 데님 쇼츠를 겨울 버전으로 만들었는데요. 골반에 걸치는 거 트렌드인 건 알지만 아직 어렵잖아. 우리 뱃살인들은 그거 못 입잖아. 살짝 mid-rise 호불호 없는 rise로 만들었고요. 라인을 타고 싹 내려가면서 살짝 퍼지는 거. 또 끝단이 사선으로 올라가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올라오잖아. 그래야 다리가 길어 보인단 말이에요. 무엇보다 예쁜 건 이 워싱이지. 어떤 옷에 매치해서 다 소화하는 거야, 이 컬러가. 그리고 이 데님 포인트 옆선이 살짝 앞으로 와 있어서 힙 라인이 더 예쁘게 보이게 제가 디자인했거든요. 데미지 너무 과하지 않게 딱 예쁠 정도로 세련되게 만들어가지고 겨울뿐만 아니라 여름에도 잘 입을 아이템 아닐까. 그리고 제가 데님 만들 때 힙에 집착을 많이 하거든요. 포켓 위치도 살짝 up돼 있고 포켓도 큰 편이라서 hip up되게 만들어져 보이는 또 디테일인 거지. 가격도 괜찮은 게 이 데님 내일 오전 열 시까지 팔만 원대 구매하실 수가 있거든요. 겨울이나 여름에 활용도 높게 스타일리시하게 데님 쇼츠 입고 싶다 하시면 이 데님 팬츠 진짜 쏙 마음에 드실 거예요. 왜 여러분 기존에 houndstooth 재킷 하면은 되게 클래식한 느낌 많이 들잖아요. 근데 제가 또 houndstooth 패턴을 되게 좋아하는 게 이만큼 또 클래식하고 멋있는 패턴이 없어. 그래서 내가 아, 그 houndstooth 패턴의 장점을 살리면서 요즘 맛으로 만들어보면 어떨까 해서 이 재킷을 만들었는데요. 뭐니 뭐니 해도 오버핏 재킷이 편하게 입기 좋잖아. 부해 보이지 않게 딱딱 떨어지게 디자인을 했고요. 어깨 패드를 적당히 얇게 넣어가지고 오버핏으로 어깨 라인 딱 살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이 houndstooth 패턴 크기가 중요한데요. 이 패턴 크기가 커버리면요 너무 옷이 dressy해 보이고 좀 올드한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houndstooth 패턴 크기가 작아가지고요 올드해 보이지 않고 멋스럽게 입을 수가 있어요. 카라 딱 세워도 디테일이 있어서 멋있지 않아? 똑같은 핏으로 다른 컬러가 있는데 저 houndstooth는 좀 두께감이 있어서 초겨울까지 입는 재킷이었다면 요거는 그냥 진짜 우리가 자주 입는 가을 재킷인 거야. 여기다 립을 좀 빨갛게 바르는 거야. 걸쳐보니까 이게 뭐야? 분위기 미쳤네. 얘는 가격도 둘 다 좋아요. houndstooth 재킷은요 판매가 삼십이만 원대인데요. 내일 오전 열 시까지 가면 이십삼만 원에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이 카키 브라운 재킷은요 정상가 이십구만 원인데요 이십일만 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사세요! <laughs> 이전에 보여드린 가디건은요, 슬림해서 쫙 몸매가 좋아 보이는 엄청 가벼운 그런 가디건이었잖아요. 이건 캐시미어가 혼방된 울 가디건이에요. 이 가디건 또한 어깨 핏이나 볼륨감을 패턴으로 살렸어요. 기장감도 바지 덮는 기장감으로 비율 되게 좋아 보이고요. 살짝 낙낙해가지고 체형 커버 너무 잘 되는 그런 핏이에요. 아니 얘가 그냥 기본 가디건인데 이런 패턴, 이런 소재감 때문에 고급스러워 보이잖아요. 그리고 흰색 자수, 이게 또 포인트잖아. 이 차콜 컬러의 흰색 이 자수까지 들어가니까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근데 더 예쁜 거 여러분, 얘 버튼 보면요, 이렇게 버튼이 위로 하나 올라와 있고요. 버튼 구멍이 하나 더 있어요. 버튼 구멍만 이렇게 엇갈려서 잠궈주고 한쪽 내려주면은 더 예뻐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other 컬러가 레드예요. 레드로 한번 끼발산 가디건을 한번 변형해서 입어볼게요. 이 가디건 이 단추 구멍을 하나 삐딱하게 이렇게 해서 올려서 이쪽 어깨에 내려주나 one shoulder 니트로 입을 수 있는 거야. 이런 밑단 언밸런스 디자인이랑 어깨랑 너무 예쁘잖아. 기본 가디건이 이렇게 변형이 된다고? 이거 있어야 돼, 안 있어야 돼? 그리고 여러분, 어, 레드 컬러 뭐야? 그러니까 체리빛이 들어간 약간 톤 다운된 버건디 느낌의 레드여가지고 피부가 엄청 하얘 보여요. 허리에다가 가디건을 묶어도 되고 어깨에 걸쳐도 되고 내가 입어도 되고 쓰임새가 말도 못하거든요. 내가 꾸안꾸로 뭔가 옷 잘 입어 보이고 싶을 때 이런 거 하나 갖고 있으시면요, 두루두루 활용하기가 너무 좋으실 거예요. 어, 이 가디건은 심지어 두께가 있어서 겨울에도 따뜻하게 오래오래 입을 수 있고요. 가격이 또 있잖아요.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십일만 원대 구매하실 수가 있어요. 빨리 달려가셔야 돼요. 자꾸 달려가라고 하는데 빨리 달려가셔야 돼요. 이번 또 팬츠, FW 버전 new 부츠컷 팬츠인데요. 이것도 제가 고심해서 핏을 만든 팬츠예요. 에스에스 부츠컷 팬츠 보면은 되게 high-rise에 스판 텐션도 좋고 기장도 길어서 구두랑 같이 신었을 때 되게 날씬해 보이고 몸에 엄청 핏되게 만들었잖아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저마저도 겨울에는 아찔한 힐 높은 거 잘 안 신게 되더라고요. 편하거나 약간 좀 굽이 조금 있는 신발들 신다 보니까 너무 기장 길지 않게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으로 만들었고요. 칠십 년대 약간 화보집 같은 거 보면 되게 빈티지 락밴드의 보컬이 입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워싱도 이렇게 빈티지하게 돼 있고 누가 입어도 예뻐 보이는 핏이거든요. 그리고 일단 허벅지 워싱을 되게 좁고 길게 해가지고 시각적으로 날씬해 보이게 워싱을 줬거든요. 그러면서 종아리 밑으로 내려갈 때는 워싱을 이렇게 하얗게 주지 않았어요. 위쪽에만 시선이 가서 비율이 좋아 보이게. 그리고 제가 빈티지 데님들을 너무 좋아해서 빈티지 데님에 들어가는 워싱들을 굉장히 넣고 싶었는데 종아리 부분 보면 구김 워싱을 해가지고 빈티지샵 가면 보이는 그런 워싱, 데님 팬츠의 워싱 있잖아요. 그런 걸 재현했어요. 그리고 허벅지에서 힙까지 라인을 살짝 줘가지고 골반이 예뻐 보이는 핏으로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뒷모습도 포켓 좀 위쪽에 달아서 hip up돼 보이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주의할 점, 이 팬츠는요 텐션이 없어요. 면백 데님이어서 처음에 입을 때는 좀 골반 쪽이 살짝 낑긴다?
약간 그런 느낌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이건 입다 보면은 편해지거든요. 처음에 입었을 때 좀 타이트한 느낌으로 입는 게 맞으니까 정 사이즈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데님 팬츠 가격이 어떻게 되냐. 내일 오전 열 시까지 이십구 센티미터로 가시면 십일만 원대 구입하실 수가 있어요. 이 데님 팬츠는 솔직히 호불호 없이 어떤 체형이든 다 잘 어울리는 핏이어서 여기저기 스타일링 하시기 굉장히 편하실 거예요. 이번에 FW 버전 볼 캡은요, 빈티지한 느낌의 볼 캡이에요. 그냥 누가 써도 뭔가 머리 안 감아 쓴 것 같지가 않고 약간 멋내기용으로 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는 게 좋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모자는 디자인도 디자인인데 일단 얼굴이 작아 보여야 돼요. 다른 모자들보다 사이즈가 좀 깊어요. 깊고 챙도 길어서 얼굴이 약간 되게 작아 보이게 만들어주는 그런 모자예요. 네이비, 버건디, 그린, 블랙 이렇게 네 가지 있거든요. 겨울 옷에 다 잘 어울리는 컬러니까 그냥 좋아하는 취향 모자 하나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이십구 센티미터 할인 내일 오전까지 삼만 원대 구매할 수가 있어요. 볼 캡 삼만 원대 이거 너무 괜찮잖아. 그리고 프랜틱 서비스에서 또 백이 나왔는데요. 제가 그냥 너무 유명한 보부상이잖아요. 근데 가죽백으로 큰 백을 든다? 아무리 가벼운 백이어도 무겁단 말이에요. 겨울에 옷도 무거운데 가방까지 무거운 건 싫어서 이렇게 스웨트셔츠 디자인으로 백을 만들었어요. 여기다가 십삼 인치 노트북도 그냥 들어가고요. 진짜 웬만한 일박 이일 여행 갈 짐 여기 다 넣고 가도 되는 거야. 거기다 귀엽게 프랜틱 로고 딱 있죠? 소재도 후드 소재여가지고 가방이 더러워졌을 때 가볍게 집에서 그냥 세탁하시면 되거든요. 관리도 편하고 들기도 편하고 디자인도 너무 귀엽잖아. 자, 여러분 제가 피땀 눈물 쏟아서 만든 프랜틱서비스 FW 일 차 라인업 룩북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제가 오늘 입고 소개해드린 옷 말고도 예쁜 옷들이 한가득 있으니까 이십구 센티미터 수요 입점에 프랜틱서비스 당장 달려가 보시고요. 영상이 올라간 오늘부터 내일 오전 열 시까지 이십구 센티미터에서 이십구 퍼센트 할인된 가격이 적용돼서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영상에서 장바구니 담아뒀던 애들 있잖아요. 빨리빨리 결제하셔야 돼요. 어? 언니 영상을 좀 늦게 봐서 수요 입점에 이구 할인 놓쳤어요 하시는 분들 구월 사일부터 구월 십육일까지 이십구 센티미터에서만 앨리스펑크 기획전으로 할인 진행하고 있으니까 십육일까지라도 놓치지 마시고 빨리 달려가세요. 또 제가 사장님이니까 댓글 이벤트 좀 빠방하게 많이 준비해왔어요. 프랜틱서비스 브랜드에 대한 응원이나 기대평 같은 거 제가 보고 눈물을 또르르 흘릴 수 있게 남겨주시면 다섯 분 추첨해서 크로스백을 선물로 드릴 거고요. 총 다섯 분 해서 이 볼 캡 선물 드릴 거예요. 저 응원하는 댓글 좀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거나 즐거우셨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이번 프랜틱서비스 수요 입점의 할인 꼭 놓치지 마세요. 내일 오전 열 시까지예요. 띠딧.